오늘 다이아 승급하면은 클럽 간다. 승급하면 클럽, 승급 실패하면 골라태. 엇! 어우야. 참.
기다릴 테니 다른 사람들을 다 불러와 보거라.
조금만 버티면. 죽어라! 불만 없지? 이거 내가 이기지 않나? 응? 신년아. 누구야? 정복자 킨 거 뭐야? 자르반 상대로 이래 아트록스! 응? 헛! 가고 있음, 가고 있음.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
호구인 척 하다가 아니 힐을 왜 안 써주냐? 뭐야 이거? 이거 신드라, 신드라. 대맛이야 이 새끼야. 헛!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글 차이 맞네.
오늘은 자르반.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고 있어요. 네. 관심 없는 척 하다가 관심이 없게 왜 없어 이 새끼야. 어? 뒤져라!
도저히 막을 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자르반이 뭐냐? 여기 저기 있는데 이 미니언 먹으러 가는 척 여기서, 응? 일로 가다가 갑자기 대가리 틀고 그 기창 박는 자르반이 제일 무서운 자르반이야. 어허, 이 10년 봐라. 응? 죽여. 너무 아름다운 이 콤보. 어? 툭툭 하다가 관심 없는 척 하다가 세 명을 그냥 딱, 응? 그렇지. 너무 아름답고. 크, 초시계까지 컷.
아군이 당했습니다.
때릴게. 불만 없지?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블리츠가 아까부터 좀 자꾸 나를 어떻게 한번 해보려는, 응? 날 모르겠다 그냥. 한타 시작! 여기 소라카 그 침묵 진작에 깔았어야지. 이거 맞아?
적이 학살
빵구인 호주에서 봤다면 위가 아니었어요.
했습니다.
아, 그거 아니지. 그거는 맞지. 아,
나의 아버지 똥폐하를
그거 아닌, 그거는 맞지.
해설형 정글러입니까? 이현우 해설 같아요.
궁을 잘 박았어야지. 그거 맞아? 아닌 척 하면서, 오케이.
막을 수 없습니다.
자, 궁이 없어서 조금 시간 질 끌다가, 자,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 그렇지. 아, 이거 어디서 본 거거든. 어? 내려온나? 지옥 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게요. 갈게요. 그렇.
제압되었습니다.
힐 주세요! 에라이.
제압되었습니다.
컷! 오케이.
5만원 받았나요?
아유, 지금 무슨 소리야. 응? 말 걸어서 죽었잖아! 소라카는 궁 왜 안 써? 아니, 그 뭐야, 어? 무슨 선서 같은 거 하잖아, 의사들. 응? 그 히포 선서 하잖아. 어? 최선을 다해서 살리고 씨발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궁 써도 어차피 죽었음. 이게 할 소리야, 소라카가? 최선을 다해보고 그래도 어쩔 수 없으면 이제 아쉬운 건데. 아, 진짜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뭔가 어떻게, 아니, 소라카 어디 갔어? 뭔 소리야. 10대밖에 안 했는데. 앨리스 11대는 안 보이냐고! 막아, 막아, 막아! 채팅하지 말고. 막을 수 있어.
아우, 씨. 야, 좀. 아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먹게 만들었어, 그거를.
상대 미드 서포 듀오 30전 24승 6패 머리기사 참교육 가능.
아, 미드 서폿이, 아, 그, 응? 아주 그 모닝스타 철퇴로 때려 죽여도 시원찮을, 어? 대리라는 그런, 소식이 있네요. 34승 8패. 좀 센데? 근데, 이제 옛날에 그, 누구라고 이제 말할 순 없지만, 그 있어요. 이제 징크스랑 쓰레쉬 이제 듀오로 하던, 아주 그 뭐야, 한 40연승 박던 그 듀오도 그 이재석 그리고 그 그린데이 듀오에 바로 대가리 깨졌습니다. 40연승인가 하고 있었어. 그 징크스 쓰레쉬 둘이 그 듀오로. 이제 보면 딱 안단 말이야. 서로 그, 응? 그 누구라고는 안 해도, 응? 그 우리 미드는, 아니 우리 top은 헤카림이고, 어? 서로 딱 아는데, 그냥 대가리 박살. 안 되지. 뭐야 이거? 어이씨. 아, 좀 기분이 안, 아, 아쉬워. 명박쥐!
난 다시 태어날 겁니다.
와야지. 해. 왜 안 해? 왜요? 이거. 죽여! 그렇지. 그거까진 모르겠고. 얘 6렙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에. 음? 럼블로 막 4연승 시뻘겋게 그냥 그, 음? 수많은 저기 현지인들 뭐 누구야? 웅, 응? 투 뭐, 응? 루시안 뭐 실력인 걸 이렐리아, 어?
자, 날아볼까요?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했으면 자기 눈엔 피눈물 나는 거야. 응? 이놈 새끼야. 응?
랄로 상대 셀 때만 진심 모드로 싸우는 듯 이응이응 평소엔 일부러 좆박는 게 보임.
고대의 원.
원래 그 진짜 강자는 약자한테, 응? 약하고, 그 강약 그 뭔지 아시죠? 무슨 말인지. 예. 저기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 강한. 아니 그러니까 그 반대.
네, 대충 알아들으세요.
난
아니 무빙이 없네 진짜로. 아니 보통 저 막 이렇게 막 비비 꼬다가 맞지 않나? 응? 10년아 아까 그냥 맞아 죽지. 응? 헛! 올라프 죽여 그냥. 오케이. 뭐야?
아이가 불에 타면 아이번이죠. 크크 에븐 크크.
그건 몰랐네. 그게 아이번이네. 죽여라. 헛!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고 살기 힘들지? 응? 어쩌다가 이런 애니비아를 만나가지고 한 판 지면 두 판 더 이기면 되지? 응? 그럴 수도 있는 거야. 캐리. 그쪽으로 한번 알아보시고.
찬호씨, 캠에 뽀뽀 한 번만 해주세요.
캠 뽀뽀는 좀 부담스러운데. 아이씨, 알았어.
지랄 말고 기발 가자.
아, 이 예측하고 미니언의 Q를 딱 날렸어야 이게 정석인데. 근데 자 보세요. 지금 누가 아파하고 있어?
랄로님 따라서 비트코인 사고 싶은데 어떤 코인 사는 게
나한테 딜교 건 르블랑이 아파하고 있어?
10개 감사합니다.
아니면은
좋은가요?
말 못하려고 부르진 않죠.
카사딘이 지금 막 아프고 있냐? 결국? 죄송합니다. 네. 이거 르블랑 킬 갖고 옵니다. 이거 죽여주세요! 갓! 앨리스가 뭔가 지금 앨리스가 게임을 할 줄 알아 보니까.
자, 들어가자. 갓! 할 줄 아네. 어? 자, 여기서 이제 르블랑은 bottom 가서 킬 주워 먹고, 그게 아니면 답이 없어, 지금 르블랑은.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이 반 타이 반으로 bottom을 가는데, 응? 응? 앨리스 줄타기? 응? 왜 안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걷는 것보다 이게 더 빠르니까. 자, 딱 봐도 위에 거지. 딱 봐도 위에 거 맞았는데. 괜히 불쌍한 자크만 피를 보내. 응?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자, 르블랑 요 그 표식 사라지자마자 이제 이쪽으로 딱 건너오는 게 핵심 포인트. 자, 이럴 땐 블리츠 옆에 붙는 게 핵심이야. 캐틀보다 더 찰싹 붙어야 먹을 수 있. 오케이. 집을 안 갔네. 빼? 궁 써, 블리츠야. 아, 살 수 있나? 오케이. 좋았어. 아니, 뭐, 이, 점화를, 그건 치면 내가 죽을 것 같아. 그렇지. 아, 앨리스가, 아! 이거 좀 위험한 거 아니냐?
제압되었습니다. 당했습니다.
야, 르블랑 언제 6kill 먹었어, 근데? 르블랑이 6kill을, 이 분명히 인생 망한 르블랑이었는데? 좀 이상한데? 느낌이? W 써라. 아, 이 궁 스택이 풀려버렸네. 응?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당했습니다.
쳤어, 쳤어. 스킬 썼네. 응? 쳤어! 빨리 와! 아, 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아니, 우리 팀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알리가 진짜 게임을 젖같게 하네. 응?
마무리.
아, 이거 맞나? 야가 맞는 것 같아요. 아예 승급전 아니면은, 어? 안 이러지, 나도. 아, 승급전 2승 2패잖아. 뭐가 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데. 맞아, 이거? 맞네! 어!
이 남자 여자인가?
아, 맞네! 아, 자크 진짜 젖같네. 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씨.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응? 일로 오세요.
아, 마스터 승급제는 인정이지. 마스터 맞지?
이속 437. 어?
되었습니다.
대게 걸렸으면 진작 잡고 빠졌다. 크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HJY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곧 뒤질거 모르고 방구차 따라가는 놈 누구야?
부욕형.